보자. 이리 와. 나비, 나비. 아이고, 다리를 쩔뚝쩔뚝. 다리를 쩔뚝쩔뚝. 다리를 쩔뚝쩔뚝 거려요, 나비가. 아이고. 나비 여사 관절염이 와가지고 다리를 쩔뚝쩔뚝 걷네. 나비 여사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이래 아파서 어쩌노. 이모도 무릎이 아파요. 진짜 우리 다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프고 구석구석 이제 한 군데씩 고장이 나는 것 같아. 사는 데까지 살다가 가자. 사는 데까지 살아보자. 사는 데까지 살아봅시다. 아이고, 궁디팡팡은 여전히 좋아하시고요. 에휴. 음, 등대도 사랑해요. 응? 나비야. 어, 나비 신장에 암 떼내고 건강하게 있더니만 이제 또 다리가 관절염이 와가지고 쩔뚝거리고 다니네. 우리 나비 이제 열다섯 살 되나? 우리 나비는 묘생 편안하게 살다 갔다고 말해도 되겠다, 그지? 아이고, 등대야. 응? 나비는 작은 집사 공장에 들어와서 새끼 놓고 새끼들 작은 집사가 다 관리해주고 공장에서 자유롭게 살다가 이제 집에 들어와서 이제 편안하게 사는 건지. 이래 살다 가면 되지 뭐, 그자? 밖에 친구들은 힘들게 살다 가고 그래도 크게 행복하지는 않아도 집에 들어와서 그자 따시게 살다 가면은 그 이상 뭐가 있겠노? 그자? 나비야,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맛있는 것도 많이 안 주지만은 제때제때 밥 먹고 물 먹고 그렇게 해. 우리 다 아프지다, 아프지 말고 다 자는 잠에 가자.
나비 여사 주려고 했더니 등대도 먹어요. 등대는 아까 먹었는데. 나비야. 아유, 우리 나비 나이 많이 들어 티가 난다 이제. 응? 나이 든 티가 나. 할머니 티가 나. 열다섯 살 할머니 티가 나요. 응? 눈도 안 좋아지고. 음. 냄새가 나니까 제니가 나왔네. 제니야. 아이고. 삐삐. 아이고, 잘 먹네. 음. 다 먹었어요. 서.
간의 기불도 안 간다.
음, 가는 기분도 안 가요.
한 잔, 건강 시간부터 내가 저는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간 이십사 시간
아예
안
그렇게 해서
거잖아, 삼 주 동안은. 어, 난 건강검진이 진심이야.
기본적인 검사가 나오는데
다 추가하고 싶어. 식습관도 내가 막 엄청나게 클린하게 먹는 편은 아니다 보니까 식이형이 좀 그래도 거의 좀 영양적인
천장 먹어,
아, 진짜 저기 없어야 되겠다.
엔젤, 자, 하나 먹어보자. 닭가슴살 좋아하잖아. 한번 먹어보자. 나이가 들어가지고 스스로 안 먹고 이제 이래 손으로 다 집어줘야 먹네, 우리 엔젤이가. 응? 엔젤아, 스스로 먹어야지. 음. 자, 이것도 먹자. 아이고, 맛이 없어? 먹어봐. 이거 잘 먹는다. 이거 부드럽잖아. 엔젤이 먹어보자. 자, 부드러워요. 아이고, 바빠서 먹여줄 시간도 없는데 스스로 잘 먹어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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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먹자. 자, 하나 더 먹자. 아이고, 깜식아. 엔젤이 호이모자 깜식이가 딱 앉아있고, 삐삐는 깜식이를 좋아하니까 또 깜식이 뒤에 앉아있고, 소미는 또 알을 들고 또 앉아있고. 아이고, 자식들 참. 내려와서 먹어라. 아, 아, 아쉬워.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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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애기들아, 비 온다. 요 안에 들어가 먹으래. 응? 어, 먹어, 먹어, 먹어. 또 들어가서 먹어. 갈게 먹어라. 아유. 어, 먹어, 먹어. 도망가지 말고 먹어. 응, 할미야 먹지. 아이고, 먹으면 되는데 맨날 보는데도 이래 도망을 다닌다. 이거 세상에. 아유, 갑자기 비가 완전 막 내리노. 우박처럼 내리네. 평상 밑에도 밥 갖다 놨는데 이렇게 먹으면 되는데.
다롱아, 순치야, 왜 도망가노? 없다.